안녕하세요, cryptomakase입니다. 오늘 아침 회사를 가보니 띠용 근본으로 떠오르는 중인 okx로부터 의문의 상자가, 오늘은 이 미박 아니 의문의 상자를 언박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갈겨. 오픈! 언박싱 시작! 특별 출연으로 우리 엄마 딸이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세팅 완료! 먼저 가방은 심플하게 로고만 박혀있어 맘에 듭니다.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다음은 후드티. 투엑스라지라서 꽤 큽니다. 다음 반팔티 여름에 입으라고 나왔지만 못 입을 것 같아요. 통풍 잘 될 것 같은 모자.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네요. 착장샷. 흠! 냅다 돌아봐. 왜 저래? 후드티 착장샷. 진짜 왜 저래, 오지마. 들어. 리뷰하랬더니 저러고 있네. 빠른 스킵. 마지막 하나 더. 후. 인내심의 한계로. 아무튼 오케엑스에 저같은 학고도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이즈 미스인 관계로 추후 구독자 이벤트를 열겠습니다. 다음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됩니다. 자자자자자자 잠깐. 여기서 끝내기 아쉬워 오케엑스를 위한 피피엘. 현재 okx에서 신규 가입자를 대상으로 거래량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대 육만 유에스디티 가치의 증정금 바우처를 받을 수 있으니 하단의 이벤트 링크를 참조하여 이벤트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증정금 녹이는 방법도 링크 걸어둘게요. 감사합니다.